하수사업소장 김경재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반인숙 위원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수사업소 소관 2021년도 일반회계 본예산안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수사업소 일반회계 세출 예산은 전년 대비 27억 6,143만 8천 원이 감액된 106억 8,405만 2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주요 감액 요인으로는 안성처리구역 노후하수관로 정비사업 국고보조사업 예산 내시에 따라 24억 3,800만 원을 감액하였고, 공도 대덕간 도로확장 공사구간 하수관로 설치공사 중기지방재정계획에 따라 5억 원이 감액된 상황이 되겠습니다. 세부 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산안 1쪽 설명서 749쪽과 750쪽이 되겠습니다. 하수도 시설물 파손 복구를 위한 하수도 소규모 파손 보수공사비로 1억 5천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안성 1, 2, 3동과 공도 대덕면 일원에 기름을 다량 배출하는 음식점과 상가 밀집 지역의 하수관로 내부 퇴적물을 준설을 위한 준설 공사비로 2억 5천만 원과 준설토 처리 용역비로 2,200만 원, 준설토 성분 검사비로 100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안 1쪽 하단에서 2쪽까지 설명서 752쪽과 753쪽이 되겠습니다. 하수도 관로 관리를 위한 하수도 관로 유지관리비로 1억 원, 하수도 노후관 정비사업비로 1억 원, 시유진의 하수관로 미불용지 토지 매입비를 위한 보상비로 5천만 원, 대덕면 명당리 우수관로 이설공사비로 1억 6천만 원과 시설부대비 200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안 2쪽 설명서 754쪽이 되겠습니다. 읍면동에서 건의된 마을 하수도를 정비하는 사업으로 공도읍 중복리 455-4번지 1원의 20개 지역에 대한 사업비로 7억 9,229만 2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안 4쪽과 설명서 756쪽입니다. 하수시설 운영에 따른 사무관리비로 나라장터 이용수수료 30만 원과 코로나19 장기화에 따른 마스크 구입비로 102만 원, 도기동 배수펌프장 전기요금으로 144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758쪽입니다. 안성처리구역 노후하수관로 정비사업으로 안성 1, 2, 3동 지역 노후하수관로 정비를 추진하는 사업으로 국비 1억 3,100만 원과 시비 1억 3,100만 원, 총 2억 6,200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안 4조 하단부터 설명서 760쪽 서울국토관리청에서 실시하는 국도 385선 도로확장공사 구간 내 하수관로 설치 위수탁 추진 비용으로 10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계속해서 예산안 5쪽과 설명서 762쪽이 되겠습니다. 대림동산 빗물펌프장 운영관리를 위한 사무관리비로 2천만 원, 전기통신요금인 공공운영비로 8천만 원, 유지관리비로 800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안 5쪽 하단부터 설명서 764쪽입니다. 분뇨 및 가축분뇨 공공처리시설 운영을 위한 공공운영비로 3억 8,600만 원과 처리시설 내 설비 교체를 위한 시설비로 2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안 6쪽과 설명서 766쪽이 되겠습니다. 하수도 관리사업 운영지원 공기업 특별회계 경상 전출금으로 하수도 관리사업 운영지원비 20억 원, 환경기초시설 운영 및 위탁운영비로 30억 원, BTL 임대료 및 운영비로 13억 원, 가축분뇨 공공하수처리시설 위탁운영비로 8억 원으로 전년 대비 5억 원이 증액된 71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주요 증액 요인으로는 환경기초시설 시설진단 용역에 따른 보수공사비로 2억 원을 증액하였고, 환경기초시설 위탁 운영비와 신설 하수처리장 운영비로 3억 원을 증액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2021년도 일반회계 본예산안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자료로 가름하는 것으로 하고 질의답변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증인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께서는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없습니까? 안정열 의원님.
예, 안정열 의원입니다. 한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그 소규모 하수도 정비공사 해가지고 그 어떤 정비를 하는 거예요? 그 일죽면 그 청룡마을 같은 하수도 정비 공사를 하는데,
그 읍면동에서 저희가 매년 읍면동에서 연말에 건의를 받습니다.
예,
그래서 다음 연도 예산에 반영을 하는데, 주로 이제 거기에 이제 기존에 있는 관이 노후됐던과 확관을 할 필요가 있다든지, 그리고 또 토사측으로 돼 있는 곳에 관로가 없을 때 하수관로를 연결해 달라는 그런 사항이 주 종류가 되겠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일죽면 청룡마을은 그 우리 그 저기 저 일주 하수 종말 처리장 그게 편입이 안 돼 있잖아요.
예.
그 편입시켜달라는 것 같은데
지금 요 공사비는 저 우수관 공사비가 되겠습니다.
그거 아니에요?
예, 오수관이 아니라 우수관 공사가 되겠습니다.
우수관. 아, 우수관.
예.
예, 알았습니다.
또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없습니까? 박상순 의원님.
일단 안성 1, 2, 3동 그 처리구역 노후 하수관로 정비 국비내시가 거의 뭐 굉장히 많이 그 줄었네요.
아, 요거는요.
네.
19년도하고 20년도에 확보된 예산이 20억이 확보돼 있고요. 지금 현재 3월 달에 내년 3월에 설계 용역이 완료가 됩니다.
네네.
그래서 기 20억이 확보가 돼 있기 때문에 내년도에는 사업을 할 수 있고, 그래서 우리 국비 대시가 1억 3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우리 대응 사업비로 그만큼만 세우게 됐습니다.
네네. 네. 아, 네.
그리고 연차별로 사업을 하는 상황이라 23년도까지 연도별로 다 우리가 지원을 받게 됩니다. 예, 예.
네네. 아, 그럼 일단 실설계가 내년 3월이요?
3월에 완료가 됩니다. 예, 예.
아,
공사 착공 예정일은 현재 저희가 내년 8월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8월이요.
예, 예.
그럼 일단 내년도 전체 공사에는 지금 문제가 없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까 지금 내부 거래에서 저 하수도 관리 사업이 지금 2억 2천이라는 거예요?
몇 페이지지?
예산서 6쪽이요.
예산서 6조.
지금 공기업 특별회계 그 전출금 71억 잡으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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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거 세부 내역이요. 지금 여기에는 지금 하수도 관리사업 운영 지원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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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20억 잡혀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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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환경기초시설 운영 및 위탁 운영비 30억, BTL 임대료 및 운영비 13억, 가축 분뇨 공공하수처리시설 위탁 운영비 8억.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이게 지금 일부 수정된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아, 그게 아니라요.
아까?
수정되는 거는, 그건 공기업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말씀하신 거는.
아니, 그러니까 지금 여기 전출하고 우리 공기업에서 받는 전입이 지금 똑같아요.
예. 아, 그거는 같이 가고, 아까 가서 추가로 말씀드린 거는 그게 아니라 저기, 우리가 표기를 잘못해서 12도비를 바꿔 쓰고 감액되는 거를 좀 숫자를 잘못 표기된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일단 그러면 지금 여기 일반 회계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담긴 거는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네, 알겠어요.
예. 일반 회계는 문제 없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또 질의하시는 계십니까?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하수사업소 소관 일반 예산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하수도 사업 특별회계 예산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장님은 계속해서 예산에 대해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회계 예산안 설명에 앞서서 예산안과 예산 설명서 오타 부분에 있어서 의원님들께 죄송한 말씀을 드립니다. 오타 부분은 특별회계 예산안 24쪽과 예산설명서 2쪽에 일반회계 지원금 하수도관리사업 운영지원비로 20억 원으로 표시가 돼야 되는데 22억 원으로 표시가 됐습니다. 그리고 환경기초시설 운영 및 위탁운영비로 30억 원이 표기가 돼야 되는데 28억 원으로 표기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총액에는 이상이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예산안 52쪽에 평장 소규모 공공하수처리시설 설치사업 예산 중에 도비 시비 예산 숫자가 좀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예산안 설명서 17쪽에 공공하수도 유지관리 사업 중에 시비 비교 증감액이 5천만 원으로 이렇게 표기가 돼야 되는데 일부가 1천만 원으로 표기됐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사항이 발생되지 않도록 철저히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계속해서 2021년도 하수도사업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예산안 15쪽 예산 총괄 현황입니다. 총 예산 규모는 319억 1,058만 2천 원으로 2020년 본예산 218억 1,767만 6천 원보다 100억 9,290만 6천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주요 증액 요인으로는 환경기초시설 유지관리비가 2020년 본예산 대비 11억 1천만 원이 증액되었고, 안성 하수처리장 개량사업비가 7억 4천만 원, 안성처리구역 오수관로 신설사업비가 17억 7천만 원, 안성처리구역 차직관로 개량사업비가 33억, 미산 소규모 공공하수처리시설 설치사업이 27억 원이 증액된 상황이 되겠습니다. 세부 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산안 27쪽이 되겠습니다. 하수 사용료 수익과 사용료 가산금으로 82억 2,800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특별회계 운영 이자 수입으로는 2억 7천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24쪽이 되겠습니다. 타액의 전입금 수입으로 일반회계 지원금 71억과 타 특별회계 지원금 수계기금 17억 8,684만 3천원, BTL 임대료 국고보조금 33억 5,700만 원, 기타 영업외 수익으로 1,238만 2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예산안 29쪽이 되겠습니다. 하수도 관련 시설사고 보상을 위한 보험료인 하수도 공공시설물 배상 공제료로 3,300만 원을 공공운영비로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공공하수처리시설 운영을 위한 비용으로 일죽 죽산 공공하수시설 정밀점검 용역비로 4,500만 원과 기술진단 용역비로 1억 4천만 원을 사무관리비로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시설물 재복구를 위한 보험료로 건물 시설물 재복구 공제료 6천만 원과 공공하수처리시설 전용 회로선비로 5,400만 원, 하수처리장 상하수도 요금으로 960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안 29쪽 하단부터 30쪽까지가 되겠습니다. 수선유지 교체비로 지하수 사용량 계측을 위한 급수 계량기 교체비로 2,200만 원과 환경기초시설 유지관리비로 위한 수선비로 16억 1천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동력비로 공공하수처리시설 전기요금으로 16억 6,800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하수처리장 선진지 견학 워크숍 비용으로 1,249만 42만 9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본 예산은 금년도 행안부 주관 공기업 평가 시 인사관리 분야의 직원들에 대한 전문지식 함양을 위하여 세미나, 워크숍 등 관련 교육 이수와 선진지 견학 등을 통한 전문지식 함양을 권고사항으로 지적이 있었습니다. 그에 따라서 부서 전 직원을 대상으로 처리장 시설 개선과 처리장 운영관리 능력이 우수한 시군을 벤치마킹하고자 군산 하수처리장과 나주 하수처리장을 견학하여 우수정책 발굴 기회로 삼고 향후 안성시 하수행정에 접목하여 쾌적한 생활환경 조성에 이바지하고자 본 예산을 편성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예산안 30쪽 하단부부터 31쪽까지입니다. 민간 위탁금으로 공공하수도시설 통합운영 관리대행 용역비로 85억 원, 하수도시설 임대형 민간투자사업 BTL 시설 임대료로 48억 8,061만 2천 원, BTL 시설 운영비로 6억 9,081만 5천 원, BTL 성과평가료로 3,892만 원, 공공하수도시설 수질 TMS 관리대행 용역비로 3억 9,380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안 31쪽부터 33쪽까지입니다. 하수사업소 직원 16명과 무기계약직인 하수도 검침원의 인건비로 8억 7,731만 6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34쪽입니다. 직무수행 경비로 4,986만 원을 직책급 업무 수행 경비, 직급 보조비 특정 업무 수행 경비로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35쪽부터 37쪽까지입니다. 하수사업소 일반 업무 추진에 필요한 사무관리비 및 공공운영비로 9,204만 3천 원과 여비 416만 원, 업무 추진비 884만 원, 복리후생비 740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안 38쪽이 되겠습니다. 하수도 사용료 단가 산정을 위한 용역비로 2천만 원, 하수사업소 직원 및 검침원을 위한 기타 복리후생비로 740만 원, 건축물, 구축물에 대한 감가상각비로 13억 7,134만 7천 원과 하수도 검침원 4기 진작을 위한 일반 보상금 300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39쪽이 되겠습니다. 하수도 사용료 통합 징수 위탁 협약에 따른 위탁 징수료 1억 원을 공기업 특별회계관 부담금으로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하수도 사용료 과혼합 환급을 위한 비용으로 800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끝으로 수익적 지출 예비비로 5,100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계속해서 47쪽 자본적 수입이 되겠습니다. 국고 보조 수입으로 안성처리구역 오수관로 신설사업비로 17억 3,900만 원, 안성처리구역 차직관로 개량사업비로 21억 5,200만 원, 평장 소규모 하수처리시설 설치사업비로 3,400만 원, 미산 소규모 하수처리시설 설치사업비로 11억 9,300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도비 보조금 수입으로 평장 소규모 하수처리시설 설치사업비로 728만 6천 원, 미산 소규모 하수처리시설 설치비로 4억 9,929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원인자 부담금 5억 원을 기타 공사 부담금 수익으로 편성하였고 순세계잉여금 49억 8,694만 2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안 48쪽 자본적 수입이 되겠습니다. 전년도 수용과 미수금 1억 3,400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예산안 57쪽이 되겠습니다. 자본적 지출 내역입니다. 처리구역 내 오수관로 정비 및 배수설비 설치 등을 위한 소규모 오수관로 설치 공사비로 1억 5천만 원, 공공하수도 개량 및 교체 민원 해결을 위한 공공하수도 유지관리비로 3억 원, BTO 사업 기간 중 미폐쇄 정화조 폐쇄 지원을 위한 보상금으로 300만 원, 안성하수처리장 개량 사업비로 7억 4,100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국도비 보조금 지원 사업으로 안성처리구역 오수관로 신설 사업비로 국비 17억 3,900만 원과 시비 7억 4,500만 원을 포함하여 총 24억 8,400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안성처리구역 차직관로 개량사업비로 국비 18억 5,200만 원, 시비 18억 5,200만 원을 포함하여 37억 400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평장 소규모 하수 처리시설 설치 사업비로 5억 1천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미산 소규모 공공하수 처리시설 설치 사업비로 국비 11억 19억 1,300만 원과 도비 4억 992만 9천 원, 시비 6억 4,807만 1천 원, 총 29억 7,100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자본적 지출 예비비로 1억 1,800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53쪽 자금 운영 계획부터 72쪽 세출 예산 목별 조서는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1년도 하수도 사업 특별회계 예산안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 보고는 기배부된 자료로 가름하는 것으로 하고 질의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께서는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상순 의원님.
예산서는 30쪽인데요. 그 사업비용 지출에서 지금 환경기초시설 유지관리비
예.
이게 지금 5억에서 16억 1천만 원으로 지금 증액을 했네요.
요 사항은 저희가 그동안에 안성 처리장, 불당 처리장, 진사 처리장, 일죽 처리장, 죽산 처리장에 대해서 한국환경공단으로부터 기술 진단을 받았습니다.
네네.
그때 지적된 사항이 아직 이루어지지 못해서 내년도 예산에 저희가 11억 1천만 원을 편성하게 됐습니다. 증액해서 편성하게 됐습니다.
기술 진단 결과가 언제 나온 건데요?
예?
기술 진단 결과가 언제 나온 건데요?
제가 와서 보니까 좀 시간이 지났는데 그때 바로바로 대처를 못한 것 같습니다.
그냥 진단 결과만 그냥 받아들이고 실제로 아무 대응 안 하시고 지금 계시다가 이번에 한꺼번에 하시게 되는 거예요?
이번에 이제 지적된 사항에 대해서 지난번에 공기업 평가 시에 그 자료가 지적한 사항에 대해서 개선 사항이 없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내년도 예산에 그 사업비를 편성해서 사업을 추진하고자 예산 편성을 했습니다.
아니, 기술 진단 결과는 그러니까 반드시 반영해서 그 이행을 하셔야 될 거 아니겠어요?
예, 그때그때 반영이 돼야 됩니다.
근데 계속 못 하시고 계셨던 거예요? 안 하시고 계셨던 거예요? 팀장님, 예, 설명하실 수 있으면 설명하세요.
그때그때 미처.
하수관리팀장 양기추입니다. 일죽죽사는 2017년 12월에 그 기술 진단을 받았는데 그 해에 받아서 예산을 이제 수립을 못 하지 않습니까?
네.
이제 의회 기간이고 그래서 이제 2018년 그 해에 이제 예산을 수립을 해서 2019년도에 예산을 반영해서 2019년도에 했어야 되는데 그 해에 이제 그 기술 진단을 받았음에도 그걸 이제 놓쳤더라고요.
네. 네.
와서 보니까. 그래서 그 기술 진단에는 등급이 A, B, C 등급이 있는데 그 가장 급한 A 등급이 제일 급하다 보니 A 등급 가장 급한 것부터 예산을 세워가지고 하다 보니까 지금 계속 남아 있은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계속 꾸준히 하고 있지만 이제 이번에 경영평가제도 지적되고 그래서 내년도에는 그래도 오래됐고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질문이 예상되기 때문에 좀 많이 한번 하자. 그래서 그렇게 계상을 하게 됐습니다.
여튼 그러면 이번에는 그 전반적으로 지금 기술진단 그 결과 부분에 대한 조치 내용의 계획은 전부 담으신 걸로. 그리고 우리 저기 연구용역비가 들어와 있더라고요. 하수도 사용료 요율 원가 산정 용역.
예.
이게 언제 하셨었어요, 우리?
그 사항은 저희가 하수도 요금이 5년치 인상분이 내년도로 다 이제 인상분이 끝나게 됩니다.
네.
그게 이제 22년도에 또 이제 인상을 해야 될 상황이 됐는데 내년도에 거기에 따른 그 용역을 하고자 그 용역비를 세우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전에 그 우리 이 원가 산정 부분에 대한 용역을 시행하신 바는 있나요?
5년 전에 5년치를 세워놓은 거거든요. 하수도 요금에 대해서.
아니, 그러니까 하신 적이 있냐고요, 그러니까.
14년도 그렇죠.
아, 있으신 거예요?
예. 5년치를 한 번에 다 했습니다.
여튼 이거 용역 결과와 동시에 그 사용료 부분에 대해서 내부적으로 뭔가 검토를 하신다고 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좀 원가 부분에 대해서 공개하는 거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함께 좀 검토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하수사업소 소관 예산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김경재 하수사업소 공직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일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내일은 수정예산을 심사한 후에 2021년도 기금운용계획안과 2021년도 일반 및 특별예산안에 대한 축조심사 및 계수조정을 이틀에 걸쳐 시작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191 안성시의회 제2차 정례회 제12차 예산결산특별회의 산회를 선포합니다.